이지케어의 주요 기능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직원 관리에서는 좌측 목록에서 직원 정보를 검색하고 우측의 정보창을 통해 직원 정보 관리는 물론 탭 메뉴를 통해 세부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우측 정보창의 급여 탭 메뉴에서는 연간 급여 지급 내역과 근무 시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급여 명세서를 출력하거나 다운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방문 일정 탭 메뉴에서는 해당 직원의 월별 총 근무 시간을 확인하거나 직원 전용 일정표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기록 탭 메뉴에서는 입사일, 퇴사일, 연차, 건강검진 및 특이사항들을 기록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당 설정, 사회보험 및 소득세, 파일함, 배상 책임, 서류 서식 등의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급자 관리 메뉴에서는 좌측 목록을 통해 수급자 정보를 검색하고 우측의 정보창에서 수급자 정보 관리와 세부 업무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기초평가 탭 메뉴에서는 낙상 및 욕창 위험과 욕구평가를 실시하고 결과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파일함에서는 계약서 원본 스캔 파일이나 수급자 사진 파일을 이지케어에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서식 탭 메뉴에서는 이지케어에서 제공하는 기본 서식을 이용하거나 기관 사용자 서식을 등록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본인 부담금에서는 급여 비용 명세서나 청구서를 출력하고 청구 내역 및 납부 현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담당자 설정, 급여 계획, 방문 일정, 업무 수행 일지, 관리 기록 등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일정 관리의 경우 이지케어의 일정을 수립하면 수가와 본인 부담금이 자동으로 계산되어 일정표를 출력하거나 수급자에게 문자로 발송할 수 있습니다. 방문 일정은 공단에 입력된 내역을 간편하게 이지케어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RFID 일정 확정에서는 공단 태그 내역을 연동하여 직원들의 태그 상황을 손쉽게 볼 수 있으며 일정 확정은 급여 작업 및 본인 부담금 청구 전 수가 및 본인 부담금 집계 내역을 확인하고 검수하여 일정을 확정하는 메뉴입니다. 본인 부담금에서는 청구서를 비롯해 급여 비용 명세서와 발급대장, 수납 내역에 대한 영수증, 그리고 우편 라벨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청구나 급여 비용 명세서의 경우 문자로 간편하게 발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내역과 미납 내역을 연월별 또는 수급자별로 확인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급여 관리의 경우 방문 일정을 토대로 한 임금을 산정하고 수정할 수 있으며 근로일 및 근무 시간대에 따른 기본급 및 주휴, 연차 등의 법정 수당을 한눈에 점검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완료된 급여명세서는 급여명세서 출력 탭 메뉴에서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급여명세서 일괄 출력은 물론 직원에게 문자로 발송하고 대량 입금표 등의 급여 관련 자료 등을 다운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기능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